믿음으로 믿음으로 조차 하지 아니하는 모든 것이 죄니라. 로마서 14장 23절. 이 말씀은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평을 누리라는 말이다. 로마서 5장 1절. 사람이 믿음으로 구원을 받고 율법의 행위로는 구원을 받지 못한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함이라. 에베소서 2장 8절 9절. 그런즉 자랑할 때가 어디뇨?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로마서 3장 27절 29절. 복음은 자랑하는 것을 전혀 용납하지 않으며 자랑은 행위로 의롭게 되려는 모든 의도의 자연 발생적인 결과이다. 그러나 복음은 행위를 배제하지 않는다. 이와는 반대로 행위, 즉 선한 행위는 복음이 이루는 하나의 큰 목적이다. 우리는 그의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에베소서 2장 10절. 여기에는 모순이 조금도 없다. 다른 점은 우리의 행위와 하나님의 행위 사이에 있다.
우리의 행위는 항상 불완전하고 하나님의 행위는 항상 완전하다. 그러므로 우리가 완전하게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행위가 필요하다. 그러나 하나님은 무한하시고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행위를 할 수 없다. 인간이 스스로 하나님의 행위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가장 주제넘는 생각이다. 5살 된 아이가 아버지의 일을 할 수 있다고 말하면 우리는 웃을 것이다. 하물며 보잘것없는 인간이 전능하신 하나님의 행위를 할 수 있다는 것은 얼마나 어리석은 생각인가. 선행은 하나의 추상적인 무엇이 아니고 행위이며 이 행위는 오직 살아있는 인간들에게서만 볼 수 있는 것이다. 그런데 하나님은 홀로 선하시기 때문에 그분의 행위만이 가치가 있을 뿐이다. 오직 하나님의 행위를 가진 사람만이 의롭다. 그러나 인간은 하나님의 행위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면 반드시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에게 그 행위를 주셔야 한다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모든 믿는 자들을 위해서 행하시는 행위이다. 자기 만족에 빠진 유대인들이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이까 라고 물었을 때에 예수님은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고 대답하셨다. 요한복음 6장 28절 29절. 믿음은 역사한다. 갈라디아서 5장 6절, 데살로니가전서 1장 3절 참조. 믿음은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모시게 하기 때문에, 믿음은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모시게 하기 때문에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하며 그리스도 안에는 하나님의 모든 충만이 있다. 에베소서 3장 17절, 골로새서 2장 9절 참조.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히브리서 13장 8절. 그러므로 하나님은 과거뿐만 아니라 현재에도 그리스도 안에 계시면서 세상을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고 계신다. 그러므로 만일 그리스도께서 믿음으로 우리의 마음속에 계시면 하나님의 행위가 우리의 생애 가운데에 나타날 것이다. 왜냐하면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기 때문이다. 빌립보서 2장 13절. 이런 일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하는 문제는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범위 안에 있지 않다. 우리에게는 그럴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 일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를 알 필요가 없다. 이루어진 사실로서 우리에게는 충분하다. 우리가 하나님의 행위를 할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이 어떻게 이런 일을 하시는가를 이해할 수 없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의 생애는 그리스도인 자신에게까지도 항상 하나의 비밀이다. 이 생명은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진 생명이다. 골로새서 3장 3절 참조. 그리스도인 자신도 볼 수 없을 만큼 감추어져 있다. 인간 안에 계신 그리스도는 영광의 소망이며 복음의 비밀이다. 골로새서 1장 27절 참조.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이미 예비해 두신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았다. 우리는 믿음으로 이것을 받기만 하면 된다. 그런 선한 행위를 받는 것은 그리스도를 받는 것이다. 얼마나 오래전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그런 선한 일을 예비해 놓으셨는가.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그 일이 이루었느니라. 제7일에 관하여는 어디 이렇게 일렀으되 하나님은 제7일에 그의 모든 일을 쉬셨다 하였으며 또 다시 거기 저희 특히 저희, 즉 믿지 않는 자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히브리서 4장 3절로 5절. 그러나 이미 믿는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히브리서 4장 3절. 그러므로 안식일, 곧 주일 중 일곱째 날은 하나님이 쉬신 날이다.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표로 주신 것은 사람들로 하여금 그분이 하나님이시며 그들을 거룩하게 하신다는 것을 알도록 하기 위해서였다. 에스겔 20장 12절 20절 참조. 안식일 준수가 행함으로 말미암는 의와 조금도 관계가 없으며 오히려 이와는 반대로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를 인준하는 표와 인이 되며 사람이 자신의 행위를 버리고 하나님의 완전한 행위를 받아들이는 표이다. 하나님은 일하는 것이 아니고 쉬는 것이므로 안식일은 일하는 것이 아니고 쉬는 것이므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 안에서 쉬는 표이다. 제7일 외에 다른 날이 하나님 안에서 완전히 안식하는 표가 될 수 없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 날에만 그분의 모든 일로부터 안식하셨기 때문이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믿지 않는 사람은 들어갈 수 없다고 말씀하시는 제7일의 안식이다. 주일 중에서 이날만이 쉬는 날이며 하나님의 완전한 행위와 뗄 수 없는 관계를 가지고 있다. 주일 중 첫째 날을 포함하여 다른 엿새 동안에 하나님은 일하셨다. 그 6일 동안에는 우리도 역시 일해야 한다. 그러나 한편 6일 동안에는 언제나 우리도 하나님 안에서 쉬어야 한다. 만일 우리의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이면 이렇게 할 것이다. 요한복음 3장 21절. 그러므로 사람은 매일 하나님 안에서 안식하여야 하나님 안에서 안식하여야 하나, 제7일만은 그 안식의 표가 될 수 있다. 그러므로 사람은 매일 하나님 안에서 안식하여야 하나 제7일은 그 안식의 표가 될 수 있다. 이미 제시한 진리의 자명한 결론으로서 두 가지 점을 볼 수 있다. 하나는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하나님 안에서 쉬는 표로 제7일을 지키지 않고 다른 날을 세우는 것은 그리스도를 거절하는 표가 된다. 이것은 하나님의 방법을 인간의 방법으로 대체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사실은 인간이 하나님보다 우월하며 인간 자신의 행위로 구원받을 수 있다는 생각의 표가 된다. 다른 날을 지키는 모든 사람이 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은 결코 아니다. 진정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겸손히 하나님이 그분 안에서 안식하는 표로 주신 날 외에 다른 날을 지키는 사람들이 많다. 그들은 단순히 완전하고 충만한 믿음의 표현을 배우지 못했다. 그러나 그들의 진실함과 하나님이 그들의 진실한 믿음을 받으시는 사실이 그들이 지키는 날이 인간을 하나님보다 높이는 표라는 사실을 변경시키지는 못한다. 이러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비의 경고를 들을 때에 재앙이 만연한 집에서 나온 것처럼 배도의 표를 버릴 것이다. 또 다른 점은 안식일이 믿음의 표이고 어떤 사람도 믿도록 강요받을 수 없는 것처럼 안식일을 지키도록 강요할 수 없다는 것이다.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결과로 자연히 생긴다. 어떤 사람도 다른 사람을 강요할 수 없는 것처럼 자기 자신을 강요하여 믿도록 할 수 없다. 사람들을 강요하면 그들이 믿는 것처럼 말하고 행동할 수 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보다 사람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거짓말하도록 강요받을 수 있다. 그러나 모든 거짓은 진리에서 나지 않음을 인함이니라. 요한복음 요한일서 2장 21절. 그러므로 안식일은 완전한 믿음의 표이기 때문에 완전한 자유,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 성령께서 주시는 자유의 표이다.
그러므로 안식일은 완전한 믿음의 표이기 때문에 완전한 자유, 즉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이며 성령께서 주시는 자유의 표이다. 왜냐하면 안식일은 하나님의 율법의 일부로서 신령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결론적으로 누구든지 하나님의 말씀만을 믿는 믿음과 신뢰가 없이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쉬는 날인 제7일까지도 외적으로 지키면서 하나님의 안식일을 지킨다는 생각으로 자신을 속이지 않도록 하자. 왜냐하면 믿음으로조차 하지 아니하는 모든 것이 죄이기 때문이다.